네, 이재명 시장의 얘기 직접 들어보셨는데요. 민주당은 이 같은 국정원 정치 사찰 의혹에 대해서 강력히 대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반면에 새누리당은 대응할 필요를 못 느낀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안태훈 기자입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이 제기한 정치 사찰 의혹에 대해 민주당은 국정원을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국정원의 직무 범위를 벗어난 정치 관여 행위라는 것입니다.
진상조사단을 구성해서 해명과 책임을 요구할 것입니다. 다른 모든 조치를 강구해서 국정원의 불법적인 행태를 바로잡아.
특히 민주당은 대선 개입 논란을 촉발시킨 국정원이 재선을 노리는 이 시장의 뒤를 밟는 건 6월 지방선거에 개입하려는 것 아니냐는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김태년 민주당 경기도당 위원장도 이번 일은 야당 인사들을 낙선시킬 목적으로 저지른 명백한 불법 선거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새누리당은 당 차원의 공식 대응은 내놓지 않은 가운데 국정원 개혁특위 여당 간사인 김재원 새누리당 의원은 대응할 필요를 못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JTBC 안태훈입니다.